1학년 2학기 수학 1단원 100가지의 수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학습 주제는 100가지의 수 알아보기로 첫 번째 학습에서는 99가지의 수를 알아보고 두 번째 수의 순서를 알아볼 거예요. 세 번째 학습에서는 수의 크기를 비교하고 마지막으로 짝수와 홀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몇십을 한번 알아볼까요? 이것은 10개씩 묶음이 몇 개인가요? 10개씩 묶음 6개는 숫자로 6과 0을 쓰고 60 또는 60이라고 읽습니다. 이것은 10개씩 묶음이 몇 개인가요? 10개씩 묶음 7개는 숫자로 7과 0을 쓰고 70 또는 70이라고 읽습니다. 10개씩 묶음 8개는 숫자로 8과 0으로 쓰고 80 또는 80이라고 읽습니다. 10개씩 묶음 9개는 9, 0이라고 쓰고 90 또는 90이라고 읽습니다. 이번에는 10개씩 묶음과 낱개가 있는 수를 한번 알아볼까요? 10개씩 묶음이 몇 개인가요? 10개씩 묶음이 6개입니다. 그럼 낱개가 몇 개일까요? 낱개는 7개입니다. 숫자로 표현할 때는 10개씩 묶음의 수와 낱개의 수를 써주고 67 또는 67이라고 읽습니다. 다음 그림을 볼까요? 이것은 10개짜리 묶음이 몇 개일까요? 10개씩 묶음이 7개와 낱개는 3개입니다. 숫자로 표현할 때는 10개씩 묶음의 수와 낱개의 수를 써주고 73 또는 73이라고 읽습니다. 다음 그림을 한번 살펴볼까요? 이것은 10개씩 묶음이 8개이고 낱개가 3개입니다. 숫자로 8과 3을 쓰고 이를 83 또는 83이라고 읽습니다.
이것은 10개씩 묶음이 9개이고 낱개는 3개입니다. 숫자로 9와 3을 쓰고 93 또는 93이라고 읽습니다. 이번에는 수의 순서를 한번 알아볼게요. 빨간색 방향으로 숫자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51, 52, 53, 54, 55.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숫자들이 어떻게 변하고 있나요? 네, 숫자가 점점 커지고 있어요. 얼마씩 커지고 있나요? 1씩 커지는 규칙이 있네요. 그럼 이번에는 파란색 방향으로 숫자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99, 98, 97, 96, 95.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갈수록 숫자들이 어떻게 변하나요? 네, 숫자가 점점 작아지고 있어요. 그럼 얼마씩 작아지고 있나요? 1씩 작아지는 규칙이 보이네요. 여러분 잘했어요. 그럼 수의 순서를 한번 알아볼까요? 99 다음에는 어떤 수가 올까요? 99보다 1만큼 더 큰 수는 이렇게 씁니다. 그리고 이 수를 100이라고 읽습니다. 이제 99 다음 수는 100이라고 알아두면 되겠어요. 그럼 이번에는 두 수 81과 76의 크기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 81은 10개씩 묶음 8개와 낱개 1개로 나타낼 수 있고, 76은 10개씩 묶음 7개와 낱개 6개로 나타낼 수 있어요. 두 수의 크기를 비교할 때는 먼저 10개씩 묶음의 수가 큰 쪽이 더 큰 수이기 때문에 10개씩 묶음이 8개인 81이 10개씩 묶음 7개인 76보다 더 큰 수예요. 두 수의 크기를 비교하여 말할 때에는 무엇은 무엇보다 큽니다. 또는 무엇은 무엇보다 작습니다 라고 말해요. 따라서 81은 76보다 큽니다 라고 말하고 기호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또는 76은 81보다 작습니다 라고 말하고 기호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다 잘 기억할 수 있겠죠?
이번에는 64와 67의 크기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 64는 10개씩 묶음 6개와 낱개 4개로 나타낼 수 있고, 67은 10개씩 묶음 6개와 낱개 7개로 나타낼 수 있어요. 64와 67처럼 10개씩 묶음의 수가 같으면 낱개의 수가 큰 쪽이 더 큰 수입니다. 따라서 낱개가 7개인 67이 더 큰 수가 되겠네요. 이제 두 수의 크기를 한번 비교하여 말해볼까요? 64는 67보다 작습니다 라고 말하고 기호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또는 67은 64보다 큽니다 라고 말하고 기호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어요. 마지막으로 짝수와 홀수를 한번 알아볼까요? 2, 4, 6, 8, 10과 같이 둘씩 짝을 지을 수 있는 수를 짝수라고 합니다. 짝수와 달리 1, 3, 5, 7, 9와 같이 둘씩 짝을 지을 수 없는 수를 홀수라고 합니다. 문제를 풀어보면서 오늘 학습한 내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1번. 수를 알맞게 읽은 것을 찾아 연결하고 투명 글씨를 따라 써봅시다. 10개씩 묶음 6개와 낱개 7개를 수로 나타내면 67 또는 67이라고 합니다. 10개씩 묶음 7개와 낱개 3개는 73 또는 73입니다. 10개씩 묶음 8개와 낱개 4개는 84 또는 84이죠. 10개씩 묶음 9개와 낱개 5개는 95 또는 95이라고 합니다. 정말 잘했어요. 문제 2번. 두 수의 크기를 비교해 봅시다. 85와 79 중 어떤 수가 큰 수일까요? 우선 먼저 10개씩 묶음의 수를 비교해 보세요. 85는 10개씩 묶음이 8개이고 79는 10개씩 묶음이 7개이기 때문에 85가 79보다 더 큰 수입니다. 크기를 비교하여 맞는 낱말에 한번 동그라미 해볼까요? 85는 79보다 큽니다. 79는 85보다 작습니다.
문제 3번. 짝수를 모두 찾아 동그라미표 해봅시다. 짝수는 2, 4, 6, 8과 같이 둘씩 짝을 지을 수 있는 수라고 했어요. 따라서 8, 14, 16이 짝수라고 할 수 있겠네요. 1학년 2학기 수학 1단원 100가지의 수 학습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